손을 봐봐. 내 손끝. 그러면 손이 보는 데야. 이렇게 보다가 천천히 이렇게 보잖아. 그럼 이쪽으로 가는 거야. 그러다가 천천히. 그렇지. 더 위쪽을 보면 더 천천히. 그러다가 여기서 더 올라가고 싶다. 그러면 여기서 천천히 올라갔다가 쭉 내려가. 훨씬 더 천천히 가니까 좋지? 편하고. 근데 아저씨가 어떻게 타는지 대충 알 것 같아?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무릎이야. 무릎을 낮춰. 천천히 낮춰. 그렇지. 카메라 하이파이 한번 흔들어줘. 천천히 가. 유후. 유후. 천천히 기다려.
공감하면 조금만 해요. 공감 안 되거든요.
그렇지. 하이파이.
그래서.
예.